전방의 좋아요를 향해 발사!
지난 몇 회에 거쳐 강선식 머스켓의 탁월한 성능과 활약에 대해서 이야기했었잖아.
그랬지.
그런데도 활강식 머스켓의 사용은 오랫동안 이어졌잖아.
강선총이 등장하고도 오랫동안 활강식 머스켓이 쓰인 이유는 바로 빠른 장전 속도 때문이지. 아무리 강선식의 명중률과 사거리가 좋아도 집단전을 치를 때는 인간 산탄총으로 볼 수 있는 전열 보병들의 일제 사격이 훨씬 더 효과적이었거든.
그래서 강선 머스켓의 남은 숙제는 바로 빠른 장전 속도였어. 그래서 이 장전 속도를 단축시키기 위해 짧은 기간 동안 온갖 아이디어가 나오게 돼. 더불어 동그란 납탄도 점차 변신을 거듭하게 되지. 그래서 오늘은 강선총의 장전 속도 단축을 위해 인류가 어떤 노력들을 해왔는지 한번 살펴보자고.
먼저 프랑스 쪽 얘기는 한번 쭉 해보자고.
첫 번째 인물, 앙리 구스타프 델비뉴. 이렇게 읽는 거 맞나?
이게 영어권에선 델빈, 프랑스에선 뭐 델빈 어쩌고 하는데 야 넘어가 그냥. 델비뉴로 통일.
1800년 독일 함부르크에서 태어나신 분인데 프랑스로 건너가서 보병 대위로 전역해서 발명가로 생을 마감하신 분이지. 델비뉴가 현역 시절이었던 1826년 라이플의 장전 방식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만한 발명품을 만들어내.
오,
자기 이름을 딴 델비뉴 라이플이었지. 기존의 라이플은 탄환이 빠져나가는 총강의 직경과 약실의 직경이 동일했잖아.
그렇지.
근데 이 양반은 약실의 직경을 총강 직경보다 좁혀놨어. 그리고 약실과 총강이 만나는 부분을 둥글게 처리하고 탄환은 총강의 직경보다 좀 작게 만들었지.
아하, 이 약실과 총열이 만나는 동그란 부분에서 탄환이 딱 걸리겠네.
그렇지. 그리고 묵직한 철제 장전봉으로 세 번 두들겨. 딱 세 번이야.
야, 이거 탄이 호떡처럼 쫙 퍼지면서 강선에 딱 맞물리네.
화약은 총강보다 좁은 약실에 담겨있기 때문에 장전봉으로 두들긴다고 해도 화약의 충격이 전해지지 않지.
장전하다가 터져버리는 걸 방지하는 셈이구만.
그렇지.
근데 탄이 저렇게 짱구가 돼버리면은 아무리 장전이 쉽다고 해도 이 명중률이 좀 확 떨어질 것 같은데.
사거리도 떨어지지.
야, 이 양반 이거 현역 시절에 만든 거니까 군대에서 돈 좀 들었을 텐데 얼차를 좀 받았겠는데. 아니, 이 멀쩡한 탄을 짱구로 만들어가지고 명중률까지 엉망으로 만들어놨잖아.
그래서 곧바로 개량 작업에 착수하지.
어디 보자. 뭐야, 뭐 딱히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은데?
아, 좀 잘 좀 봐봐.
어라? 야, 이게 뭐야? 탄 뒤에 뭐가 붙어있네?
나무로 만든 송탄통을 탄에 붙여놓은 거야. 이 송탄통을 프랑스어로 사보라고 하지.
어허! 저렇게 하면 장전봉으로 힘차게 때려 박아도 탄 뒷부분이 뭉개지지 않겠네. 야, 근데 저걸 개량이랍식으로 한 거야? 꼴랑 나무 쪽 하나 가지고 무슨?
오케이, 인정. 아무리 나무 송탄통을 대더라도 어차피 장전봉으로 때려박을 때 탄환이 옆으로 퍼지는 건 마찬가지야.
내 말이.
아, 결국 공기역학적으로 엉망이 돼서 동그란 탄보다 명중률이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었지.
아, 이거 실망스러운데?
델비뉴의 진짜 대단한 혁신적인 발명품은 따로 있어.
뭔데? 이번엔 나무가 아니라 뭐 금속을 내셨나?
어떻게 알았어? 대본 본 거야?
야, 그게 뭐 대단한 거라고.
원형탄에 송탄통을 붙이면 어떤 모양이 돼?
앞부분은 동그랗고 뒷부분은 원통형. 어라? 이게 많이 보던 모양인데?
현재 쓰이고 있는 원추형 탄환이잖아.
오호, 그렇네.
델비뉴의 송탄통 아이디어는 확실히 기존 방식보다는 효과가 좋았어. 장전봉으로 때려 박는다고 해도 탄이 전체적으로 강선에 밀착하니까 공기역학적으로 안정적이었거든.
이야, 이거 봐라, 이거. 아주 그냥 원추형 탄 하나 가지고 그냥 모든 걸 한 방에 다 때려잡았네.
원샷이지, 원샷. 여튼 델비뉴가 총기 역사에 가장 큰 기여를 한 부분이 바로 1830년에 발명한 원추형 탄환이야.
와, 우리 이 델비뉴님이 1830년에 모든 걸 다 끝내버리셨네.
아, 뭔 소리 하고 있어. <laughs> 이제부터 시작인데. 지금 이거 초입이야, 초입. 이 새로운 원추형탄이 이론적으로 기가 막혀. 실제로 만들어서 쏴보니까 근거리, 중거리에서는 완전 이만한 게 없어. 기가 막혀요, 막 기가 막혀. 그런데 원거리 명중률이 이게 좀 명중률이 떨어져.
에? 원거리 명중률이? 아니, 생긴 모양만 보면은 요즘 쓰이는 탄이랑 다를 게 없잖아.
완전 똑같지.
게다가 이 강선에 확실히 맞물려서 나가는데 명중률이 왜 떨어져?
동그란 탄을 길쭉하게 늘려버리니까 새로운 공기저항에 직면하게 된 거야.
뭐? <laughs> 새로운 공기저항의 직면? 야, 이게 무슨 문학적인 <laughs> 소리냐?
그러니까 원추형 장탄에 스핀을 먹여서 발사하면 초기 발사각을 유지하려는 성질이 있어. 근데 이게 포물선을 그리면서 날아가다 보면 탄두 부분에 집중적으로 공기저항을 받잖아.
그렇지.
아니, 그럼 탄이 어떻게 되겠어?
뭐 당연히 일단 탄두 부분이 공기저항 때문에 뒤로 확 밀리면서 탄 꽁무니, 그러니까 탄미 부분이 앞으로 가고, 뭐 결국에는 발딱 뒤집어지면서 빙빙 돌아가면서 결국 뒤집어지겠네? 아니, 강선은 장식으로 파놨나? 탄이 팽글팽글 돌아가면서 나가잖아.
그렇지.
야, 너 그 자이로효과 몰라? 야, 네가 강선 얘기할 때 주구장창 떠들었잖니. 돌아가는 팽이는 결코 자빠지지 않는다. 너 그거 몰라? 야, 네 말대로 한다면은 요즘 총도 발사하면 다 이딴 식으로 발딱 뒤집어지면서 나가겠네.
형, 이 당시엔 흑색 화약 썼잖아.
그렇지.
흑색 화약을 쓰니까 탄속도 요즘 총하고는 비교할 바가 못 돼. 그니까 당연히 탄환이 돌아가는 속도도 요즘 총에 훨씬 못 미치지.
아하, 요즘 총에 비하면은 이 스핀이 덜 먹으니까 델비뉴가 만든 원추형 장탄은 발사하면은 탄이 뒤집어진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원거리 명중률이 엉망되는 거고.
그렇지. 그러니까 근거리랑 중거리까지는 스핀이 살아있으니까 명중률이 보장되지만 이게 원거리가 되면 스핀도 확 줄어들고 공기 저항이 지속적으로 가해지니까 결국 탄착군이 엉망이 돼.
아, 이해가 되네. 그럼 뭐 결국에 원점으로 돌아간 거네. 다시 뭐 동그란 납탄의 시대로 go go?
아니 그래도 동그란 탄에 비하면 원추형 탄환은 장점이 더 많았어. 아니 그리고 모든 병사들이 원거리 저격으로 전투를 치르는 거 아니잖아.
그렇지.
동일한 구경의 탄환의 경우에는 길쭉한 장탄은 동그란 원탄보다 더 무거우니까 살상력이 증가한다는 장점까지 덤으로 생겼어.
근데 이 탄이 뒤집어지는 건 좀 아무래도 좀 찝찝한데?
에이, 그것도 결국 해결 봐.
응? 어떡해? 탄환 꽁무니에다가 화살처럼 뭐 안정익을 달았나?
아휴, 50점 죽겠다. 50점. PPT.
어? 야, 진짜로 <laughs> 날개 달았어?
아, 날개는 아니지만 원리는 동일해.
와, 뭔데 뭔데? 존나 궁금해요, 펜더 박사님.
그러니까 델비뉴가 원추형 탄을 발명하고 11년이 지난 1841년, 그러니까 프랑스의 포병대의 프랑수아 타미지에, 요 사람 요거 프랑보다 잘 만들게 생겼네. 어쨌든 타미지에가 특허를 내 신박한 발명품을 내놓지. 바로 볼 그루브라는 거야.
야, 이번에는 뭐 포병 장교야?
뭐 총도 그렇지만 이 당시엔 대포도 강선을 새겨서 원추형 포탄을 쏘는 게 대세였지. 근데 강선에 딱 맞춰서 포탄 때려박는 게 보통 일이겠어?
인간이 할 짓이 못 되지.
그래서 포탄의 원통 부분에 세 겹으로 홈을 파서 여기에 구리스를 발라두는 거였어.
장전이 좀 쉬워졌겠네.
타미지에는 이걸 탄환에 접목시켰어. 원추형 탄환의 원통 부분에 세 겹으로 홈을 새긴 거야. 이걸 영어로는 그루브, 프랑스어로는 canneleur라고 했는데 이렇게 해서 탄을 쏘니까 신기한 일이 벌어진 거야.
탄이 설마 뒤집어지지 않고 팍팍 꽂힌다 이거야?
빙고!
아니, 무슨 원리로? 탄에 주름 좀 잡아놨다고 그렇게 신박한 일이 벌어진단 말이야?
탄의 후미에 주름을 잡아놓으면 날아갈 때 어떻게 되겠어?
아, 이게 주름 때문에 공기저항이 생기겠구나?
이게 화살의 안정익하고 원리가 거의 비슷해.
그렇지. 이 안정익도 공기의 저항을 일으켜서 화살이 뒤집어지지 않고 똑바로 나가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니까 아까 네가 그래가지고 50점만 준 거구만.
아무튼 탄도 안정성에 문제가 있었던 델비뉴의 원추형 탄환은 타미제의 특허 덕분에 한 단계 업그레이드에 성공하지.
캬하! 드디어 완벽한 탄이 강림한 것인가?
아니, 근데 또 망했지.
아씨, 뭐야. 오늘 스토리가 왜 이따위야? 문제가 뭔데?
그러니까 홈을 새겨 넣어서 공기저항을 불러일으키고 뭐 탄이 뒤집어지지 않고 나가게 한 것까지 좋았는데 덕분에 강선에 맞물리는 게 더 어려워졌어.
야, 이거 정말 이해 안 되는데? 왜 더 어려워진 겁니까? 펜더 선생님?
정확하게 말하자면 홈이 없는 민자 원추형 탄환의 경우엔 무거운 장전봉으로 툭툭 두들기면 그만이었는데 홈을 새겨버리는 바람에 이걸 더 세게 쾅쾅쾅 두들겨야 광선홈에 확실하게 밀착이 됐던 거야.
아, 그 빈틈이 있어가지고. 참, 인간이 간사해요. 그거 가지고 불평하다고 찡찡대면 어떡해.
그러니까 버스 타고 다니다가 자가용 타고 다니면 버스랑 지하철이 불편해지잖아.
뭐 하긴 그렇긴 하네.
그런데 이걸 또 극복해내지.
웜에 중요한 거!
1844년 프랑스 육군 장군 루이 에티엔 드 뚜베넹.
틀렸다.
다시 할게요. 1844년 프랑스 육군 장군 루이 에티엔 드 뚜베냉이 스텐 라이플이란 걸 개발했어.
아, 이것도 뭐야?
약실 중앙에 말뚝을 심어둔 거야.
아하, 이게 장전봉으로 탄을 내려치면은 탄의 바닥이 파고들면서 탄이 쫙 퍼지겠구만.
그렇지.
근데 또 문제가 있었다 이거지?
당연하지. 이번 스토리는 이렇게 산 넘고 물 건너 가는 거야. 이게 말이야, 말뚝을 끼워두니까 장전은 쉬워졌는데 약실 청소가 훨씬 어려워졌어.
에이씨, 내가 그럴 줄 알았다.
그러니까 게다가 격발할 때마다 발생하는 고압가스 때문에 말뚝이 금세 망가지는 거야.
환장하겠네. 야, 이거 완전 뭐 아이코스네, 딱.
형도 그 리필 받았지?
이게 아무튼 뭐 쉬운 게 없구만. 어쨌거나 프랑스 친구들은 델비뉴가 1826년에 고안한 장전봉으로 탄환을 납작하게 으깨서 강선에 밀착시킨다는 아이디어를 거의 20년 동안 꾸준하게 이 개량해 나간 셈이네.
인간 승리지, 인간 승리. 그러니까 좀 더 원론적으로 설명하자면 탄환에 외력을 가해서 강선에 밀착시키는 방식을 발전시킨 셈이야. 그런데 프랑스의 영원한 숙적 영국에서는 이걸 좀 더 다른 방식으로 발전시켰지.
영국? 다른 방식? 아, 참 이 영국 분들 대단하시네. 근데 어쩌다가 이 대단한 영국 분들이 요즘엔 그 L85 같은 똥총이나 만들고 있는 거야?
아, 엘파로 좀 적당히 좀 우려먹어. 영국 쳐다보기도 싫어. 아, 어쨌든 다음 시간에는 영국이 어떻게 장전 속도를 줄였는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고. 자, 인사해볼까? 저 펜더 감사합니다.
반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